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자, 이번 영상부터 드디어 르꼬르뷔지에의 Villa Savoye 주택에 대한 BIM 모델링 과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기 설명에 앞서서 저희가 사용할 샘플, 예제 파일들을 저희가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인터넷에. 그리고 어디다 올려놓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들어가셔가지고요. 검색어에다가 우리말로 설계하는 목수라고 검색하시면요. 저희 홈페이지가 따로 있습니다. 설계하는 목수 carpenter.co.kr. 유튜브나 다른 블로그를 보시 마시고요. 홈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목수라는 뜻의 carpenter go .co.kr 누르시면은 이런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저희가 샘플 데이터는 오른쪽 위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무료 컨설팅이라고 있죠. 올려놓으면 프리 컨설팅이라고 또 바뀌는데 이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쭉 내려보시면은 저희가 앞으로 샘플 데이터는 여기다가 이제 계속해서 추가시킬 예정이 있습니다. 사용 중에 작업 도중에 잘 모르는 거나 이해가 안 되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주시면 전화번호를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원격으로 설명해 드립니다. 고객지원 담당자는 여기 전화를 통한 다음에 해당되는 번호를 누르시면 되겠고요. 사용 중에 어떤 문제가 생기시면은 여기 파일 전송이라는 거 있죠. 요걸 누르셔가지고 본인의 파일을 업로드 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업로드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은 야간에는 저희 전화 주시면 좀 곤란하고요. 주중 근무 시간에 전화 주시면 되고요. 여기 어떤 야간에는 글을 별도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글 문의글 남기기라는 글자가 있는데 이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캐탈로그 홈페이지에 질문 답변 게시판으로 이동을 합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질문 답변 게시판에서 클릭을 하셔가지고 여기다 글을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할 샘플 예제는 여기입니다. Villa Savoye CAD 파일 배치 DWG start가 있는데 이게 파일이 두 개입니다. DWG를 누르시게 되면은 저희 NAS 서버로 이동을 하고요. 자동으로 이렇게 다운로드 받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무슨 뭐 보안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시면 고급 누르셔가지고 IP 번호 누르시면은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시고요. 이렇게 압축 파일이니까 요거를 압축을 푸시면 되겠습니다. 압축을 풀면은 저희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오는데 여기 보시면 스케치업 파일도 있고 저희가 샘플 파일도 있고 이게 아마 완성 파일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어떻게 있나? 나머지는 DWG 파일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파일들은 저희가 작업한 아치라인 파일에서 생성한 DWG 파일입니다. 이 기본에 있는 파일이 제가 좀 그냥 파일만 있군요. 예. 야, 이게 시작 파일이면서 거의 완성된 이제 파일인 것 같은데, 예. 저희가 작업을 해놓고도, 예, 기억이 잘 안 나네. 예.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좀 깔끔하게 보면은, 이거를 저희가 DWG 만든 거네, 저희가. 예. 시작 파일을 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만든 파일, 요거를 저희가, 내보내기해서, 내보내기 DWG, DWG 이렇게 하니까 이게 요런 파일이 나온 겁니다. 요런 파일들이, 예, 요 파일이 생성된 거고요. 요 스케치업 파일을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2022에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요 파일의 원본 파일은 여기 설계하는 목수 페이지 무료 컨설팅의 이 부분에 있습니다. 여기에 요 DWG하고 스타트 파일, 여기 다릅니다. 예, 파일이 두 개가 이렇게 오픈 파일에 이거 원본은 저희가 아치라인으로 작성을 한 거고요. 원본을, 예, SKP 파일로 저장을 한 겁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 파일은 여기에도 있습니다. 저희가 carpentera.com에 검색어에다가 빌라라고 검색하시게 되면은 요 첫 번째 나오는 거 있죠? Villa Savoye의 BIM 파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add cart 누르시고 물론 이제 회원 로그인을 해야 되고요. 여기에 buy 구매하기 기능이 이제 물론 영원인데 체크아웃을 누르시면 돼요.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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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버스. 네. 한 번이네. Crosswalk, 신호등, bicycle, 신호등, 건널목.
Crossover 하나만 눌러야 돼요. Tractor, Submit. 잊어먹었네 제가. 잠시 중단을 하겠습니다. 예, 다시 녹화를 시작을 했고요. 여기가 이제 여기 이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카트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카트가 돼 있고 체크아웃 누르셔가지고 뭐 주소는 하나 정하셔야 돼요. 이렇게 continue 누르시면은 예, complete order 누르시고요. 자동으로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생성이 됩니다. 여기 있죠? 여기 download now 요거 누르시면 되겠고요. 주문하신 파일들은 화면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고요. 주문하신 이메일에서도 볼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여기 있죠? 요거 다운로드를 누르셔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건 작업 원본 파일이고 최종 파일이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원본 파일은 시작 파일, DWG 파일은 여기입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거 하시면 되겠고, 결과물 파일은 이겁니다. 쉽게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거는 요 도면 파일만 필요하거든요. 그럼 이게 뭔지는 한번 볼게요. 1층의 평면도 같은데 저희가 요거는 DWG 파일을 ODA 뷰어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ODA viewer, 이게 이제 무료 CAD 파일 보는 소프트웨어거든요. 최근에는 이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가지고 IFC 파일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IFC 파일은 ODA보다는 BIMvision에서 좀 잘 열리는 것 같아요. 물론 다 무료 제품입니다. 오픈해서 1층 평면도 있죠. 이렇게. 예, 요 1층 평면도고, 예.
2층은 이제 이거고요. 네, 2층이고, 이 지붕층이 따로 있나? 네. 아, 지붕층이 따로 있진 않고요. 루프가 따로 있네. 루프라고 있네. 루프, 네, 루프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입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쪽 입면, 이게 정면이겠죠? 네, 이렇게 돼 있고, 입면도 남쪽, 사우스, 오른쪽, 동쪽 입면도, 우측면도겠죠? 네, 동쪽 입면도, 북쪽, 이건 배면도겠죠? 네, 이렇게 돼 있고, 좌측면도 서쪽에서 보겠습니다. 네, 다 들어왔습니다. 그럼 이거를 아치라인에 배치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무시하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스케치업은 뭐 자주 이런 것 같아요. ODA 뷰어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파일을 여시고요. 기본 설정은 그냥 아무것도 없는 비어있는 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비어있는 걸로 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게 해발 고도라든지 뭐 북쪽 각도라든지 다 변경이 나중에 프로젝트 끝날 때 수정이 가능합니다. 왼쪽 하단에 보면은 이제 레벨 편집 기능이 있죠. 이게 저희가 하고자 하는 세팅하고 좀 안 맞아요. 저희가 이제 이 프로젝트 세팅을 저희가 기초와 1층과 2층과 지붕 하려고 그러고 위에는 없는 거거든요. 요거 눌러서 삭제하고요. 요것도 삭제. 저희가 요게 시작 높이가 마이너스 3000, 층고가 3000, 1층이 3100, 2층이 3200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저희가 기억이 좀 안 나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예. 아, 지붕층인데 3000, 3100, 3200, 다시 3000. 예, 여기 기초, 지하일 수도 있고요. 1층, 2층 지붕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해발고도는 지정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참고로 이제 혹시라도 아치라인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우측에 있는 거 보면은 F, F, T, S, B, S, C, E, L, E, F, F, N 이제 예, 이게 finish of floor입니다. Floor. 그 다음에 이게 top of structure고 base of structure고 ceiling이고요. Ledge고 이게 FN, floor height, 이게 층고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이제 해당 층 있죠? 해당 층. 이렇게 누르시면 이게 지금 지하층이니까 FN 3000이 됐고요. 1층이니까 여기 3100이 됐고 2층이니까 3200이 됐고 지붕층이니까 다시 3000. 이 값은 해당 층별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예. 근데 보통 이제 그 건축 구조상은 TS 기준과 TS, 하단 TS, 그러니까 구조의 상 위쪽과 그다음에 위층의 구조 상단까지를 TS to TS까지를 floor라 그러는데, 이게 이제 전통적인 방식이고요. 상황에 따라서 인테리어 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조금 여기 인테리어가 완료된 상황에서는 측정하기 힘들기 때문에 별도 인테리어 작업을 위해서 별도로 FF 값을 지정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거를 뭐 근데 지금 우리나라 건축 구조상으로는 FF 값을 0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이게 나라별로 이제 기준 상황이 틀릴 수가 있기 때문에 활성 이거 다 0으로 바꿔 놓으시는 게 뭐 법규에는 뭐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업종별로 이제 이게 맞지만은 이게 그 작업하기 곤란할 경우에는 이걸 일부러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하려는 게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돼 있고, 기초가 지금 도면이 있나? 있었나? 있습니다. 이게 기초는 없네. 기초가. 베이스가 있네. 베이스가 있으니까 베이스만 한번 저희가 따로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지금 여기가 기초 쪽에다가 활성을 해놓고요. 도면 파일을 가져옵니다. 가져오기 DWG 베이스가 있네. 미리 한번 볼까요? 이렇게 돼 있고 현재 드로잉에 합치기 이렇게 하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한 20m 되니까 맞네요. 20m 정도 돼 있는 거하고 밀리미터 돼 있고 새 원점을 하게 되면 자기가 본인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안 할게요. 이렇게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게 돼 있고 이게 도면만 들어왔기 때문에 3D는 없는 게 정상이고요. 그 다음에 page up을 눌러서 1층을 가져옵니다. 이렇게 1층 요거네요.
요거 축척을 좀 확인해 봅니다. 이렇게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한 50m 되겠고 안 맞는 걸로. 요게 이제 page down 누르면 이제 기초고, 아니, 1층 지하고 1층인데 이게 한번 page up down 눌러서 중심선이 그대로 맞는 걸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2층이네요. 2층 가져오기 DWG 2층 있고, 예, 딱 맞는 것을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페이지 지붕층 가져오기에서 루프 정확히 맞는 것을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평면도 1층 파운데이션 여기다가 거기에 각 입면도를 배치하겠습니다. 이렇게 평면도 파운데이션 쪽이니까 그러니까 왼쪽은 여기다 배치하고요. 그러니까 서쪽 평면 서쪽 입면을 이렇게 가져오면 되겠죠. 지금 새로운 원점으로 해야 됩니다. 이게 이렇게 안 하면 여기로 들어오거든요. 겹치기 때문에 이렇게 서쪽은 이렇게 집어넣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은 가져오기에서 동쪽. 죄송합니다. 이걸 네. 새로운 입면, 새로운 원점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해가지고 자, 동쪽에 예, 요걸 눌렀어야 돼요. 요걸요. 됐고, 그 다음에 남쪽 여기 정면이겠죠. 가져오기에서 DWG 한번 클릭해 보시면은 내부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배면 북쪽이겠죠. 예, 됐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도면 배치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이제 작업을 위해서 도면 깔아놓는 거를 완성을 했고요. 이게 아마 레이어 값은 저희가 이제 기본 프로젝트 처음에 원래 있는 거 있죠? 그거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지금까지 저희가 여기 샘플 생각을 해보니까 저희가 갖고 있는 그 데이터 중에서 여기 그 템플릿 파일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혹시라도 이제 사용하신 분들이 저희하고 똑같이 구성을 하기 위해서 환경 설정을 템플릿 파일 하나 제가 만들어 가지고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여기다가 해놓을게요. 여기다가 예, PTE 파일, 템플릿 파일이라고 하나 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예, PTE 파일입니다. 참고로 PTE 파일은 이거 어떻게 가져오시냐면은 처음에 진행해야 되는데 프로젝트 만들 때 이게 요거보다 앞서서 처음에 하시잖아요. 이렇게 여기 뭐 템플릿으로 새로운 프로젝트 있죠. 이게 이제 이 템플릿은 세 가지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뭐냐면은 레이어 값, 요 레이어 세팅 값이랑 처음에 나왔던 그 BIM 속성 있죠. 매개 변수 값, 요 값이랑 그 레이어랑 요거랑 요거 층 요거 예, 요 값입니다. 요 값이. 제가 물론 여기서는 변경을 했어요. 제가 작업하실 때는 PTE 파일 가져오더라도 요 값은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거 요렇게 하여튼 이걸 열었을 때 이렇게 나올 겁니다. 요거는 수정을 해야 됩니다. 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요거는 예, PTE 파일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